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referral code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게 되면 퍼즐을 맞춰주셔야 하겠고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을 해주시고요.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주신 다음에 Verify Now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보안 인증을 진행을 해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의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바이비트로 테더를 송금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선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저렴한 TRC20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오른쪽에 있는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들어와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탭을 클릭해서 넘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검색창에 테더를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해주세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바이비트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데 만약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 원화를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의 지갑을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해 주셨다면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 상단에 내역을 눌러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금받은 테더가 트레이딩 계좌에 있으면 거래가 가능해지는데 트레이딩 계좌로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퓨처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을 세팅해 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All 버튼 클릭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추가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되는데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위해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 눌러주시게 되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0배를 설정을 하고 거래를 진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100% 이익을 보는 방식이고, 반대로 숏 포지션은 100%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의 경우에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 리스크를 감수하실 수 있는 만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limit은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줄 거고요. 하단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만 설정을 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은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고, 혹은 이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y 밑에 limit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비중 100% 설정을 해서 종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100만원으로 거래를 시작을 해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얼마만큼 수익이 쌓이게 될까요? 바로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 굉장히 큰 수익으로 다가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하지만 그 과정에서 너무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